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름으로 점점 갈수록 우리 이슈앤수다의 주제는 역시 핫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날씨만큼 뜨거워지죠.
네네.
<laughs>
네, 맞아요.
뭐 얘기가 뭐 나날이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네.
흔히 연예인들 왜 카메라 마사지 받는다고 하잖아요.
네.
예뻐지면.
네네.
정 변호사님도 보니까 제가 지금 뭐 다시 보기 서비스 프로그램으로 우리
네. <laughs> 네.
네.
예전 이슈앤수다 시작한 것부터 쭉 보니까 예뻐졌던데 카메라 마사지 받는 그 영향이에요?
네.
아니면 어우, 많이
좀 티가 나나요? <laughs>
확실하게 효과 있어요.
나.
<laughs>
많이 나.
저, 예, 첫 방송 나간 뒤로 실은 다이어트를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예, 운동도 꾸준히 하고 좀 식단 조절도 하고.
아, 그렇구나. 뭔가 달라진다 했어. 맞아.
왜냐면 제가 첫 방송 때 제가 이렇게 탁 모니터를 하는데 약간 이렇게 턱이 두 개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laughs>
아우, 무슨 얘기야.
첫 방송 이렇게
옛날에 그러면 부잣집 맏며느리라고 <laughs> 좋아했는데.
제가 보기에 아, 내가 좀 너부대대하게 보인다 이런 생각을 한 뒤로 좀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했나 봐요. 그러게.
네, 살 많이 뺐어요.
세상에.
<laughs> 근데 우리 조 교수님도 방송 회차가 좀 늘어갈수록 점점 또 피부도 좋아지시고 미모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축하해요.
<laughs>
알아보는구나. <laughs> 저는 물론 저도 방송을 시작하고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관리를 했는데 저는 제 직업이 직업이다 보니 한 30대 중반 이후부터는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관념에서 벗어난 적이 없었어요.
네. 그렇죠.
네.
계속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구나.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아이고, 두 분 다 다이어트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네요.
네.
네.
저 그런 거 보면 둔하죠. 여지껏 다이어트 안 하고 이러고 버티고 있는 거
<laughs> 아, 그럼 정말요?
아니, 근데
보니까. <laughs>
<laughs>
그거는 늘 그냥 꾸준히 유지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죠. 갑자기 뭐 살이 확 쪘다거나 이러면 좀 스트레스 받으니까.
저도 이게 방송하면서 야, 너 얼굴 크다, 나이 들었다 이거 받으면서 살짝
<laughs>
네.
스트레스라 아, 다이어트 할까 그런 고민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
네.
오늘 좀 두 분한테 제가 좀 얘기 좀 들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우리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요. 너무 재밌을 것
네, 좋죠.
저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오랜 기간 다이어트 전문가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닙니다.
네, 오늘 확실하게
네.
네.
학습을 하죠, 뭐.
<laughs>
<laughs>
네.
오늘 또 조 교수님의 노하우를 제가 또 살짝 배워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경험담부터 먼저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하면 우리 학생들한테 했던 얘기하고 좀 멀어지지만 안 먹는 방법이 사실은 최선이에요.
<laughs> 그만큼 이제 섭취 열량이 줄어들면 네, 살이
그건 그렇지. 맞아.
네.
네.
빠지겠죠.
네.
제가 그 이제 걷기를 하면서 계속 그 걷는 거리와 이제 칼로리 소모량을 이제 측정하게 됐어요.
네네.
이제 본의 아니게 사실은 이제 무슨 프로젝트 때문에 했는데 이 딱 칼로리를 보고 나니까 먹는 게 좀 두려워지긴 하더라.
네. 네.
네.
네, 맞아요. 음식의 칼로리에 비해서 우리가 운동하면서 뺄 수 있는 칼로리가 매우 낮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하루 종일 산길을 걸었는데도 한 끼량이 안
네. 안 돼요, 안
아니,
돼.
돼요.
야, 이건.
<laughs> 네.
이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1분을 뭘 먹잖아요.
네.
1분 동안 먹는 것 때문에 100분을 우리가 운동을 해야 돼.
네네.
그래서, 예.
100분을 운동을 못 하니까 이제 그게 살로.
못 하잖아.
<laughs> 그게 수치를 보니까 진짜 아, 이게 먹는 그 칼로리가 엄청나게,
네.
엄청난 거예요, 실은.
그래서 에너지 소모하려면 참 힘들구나 싶은데 어디 정 변호사는 무슨 다이어트 했어요?
네.
저는 운동을 했어요. 이제 혼자서는 운동을 못 하잖아요.
운동.
집에 기구도 없고 운동하는 법도 모르고, 그리고 뭐 이제 조깅을 하자, 뭐 뛰자 이렇게 해도 날씨 안 좋으면 아, 오늘 날씨가 안 좋아.
그치. 이래서
또 오늘
이유가
가기 싫고.
비가 와.
많지, 그럼.
뭐 오늘 뭐 어디가 안 좋아 해서 안 하기 때문에 일단 투자를 하자.
<laughs>
돈을 내가 탁 내놓으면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가지 않을까 해서 네.
그렇죠. 약간의 강제성을 좀 넣어주는 거지.
네, 그래서 네, 헬스클럽 예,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1대1로 개인 트레이닝 받았어요.
트레이너 해요?
다이어트 종류도 상당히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요. 예.
그렇죠.
어떤 게 제일 효율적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이제 우리 조 교수님이 30세 정도에 하셨던 것이 이제 원푸드 다이어트. 그리고 요즘 또 유행하는 것이 이제 고기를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황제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
아, 예, 예, 예.
네, 단백질을 섭취를 계속하고 또 그 대신 탄수화물을 먹지 않아요.
들어봤어요.
탄수화물을 섭취를 자제를 하면은 혈당이 낮아지고 지방 분해가 촉진이 되면서 또 고기를 먹어주니까 단백질이 들어가면서 근육이 생긴다, 뭐 이렇게 해서 <laughs> 배고프지 않은 다이어트에서 황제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고기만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또 섭취가 너무 많아져서 그 콜레스테롤 섭취로 인해서 고지혈증이 발생할 수 있는 또 문제도 있고, 또 원푸드 다이어트는 뭐 채소, 과일, 뭐 달걀 중에서 한 가지 음식만 계속 먹는데요. 근데 그렇게 계속 먹는 이유가 뭐냐면 질리니까.
아, 질려서 덜 먹는 거야?
예, 질리니까 덜 먹잖아요.
어찌됐든,
질려서 딴 걸 더 먹지, 다른 거.
네.
근데
<laughs>
<laughs> 네, 그런 것들 안
어찌됐든 몸에는 굉장히 심각할 것
아니,
좋죠.
같아요.
어쨌든
네.
네, 그리고 뭐, 네, 엄청 많아요, 종류는.
다이어트는 그것뿐이 아니라 요즘에 최근에는 또 인터넷에서 막 뜨겁게 이슈가 됐던 게 디톡스 다이어트거든요.
네, 레몬 디톡스
디톡스.
네.
다이어트.
레몬 디톡스, 그다음에 또 일부 무슨 효소 있잖아요. 진액 그런 거 물에 이렇게 희석해서 하루 종일 그것만 먹고 다닌다든지.
사실 그런 거 하면 간 수치 엄청 나빠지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레몬 디톡스도 그렇고 요즘 또 일부 여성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덴마크 다이어트라는 게 또 있대요.
그건 또 뭐예요?
그런 거는 뭐 이제 삶은 달걀, 자몽, 블랙 커피만 계속 마셔주는 거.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한 가지 음식 또는 한두 가지 음식만 계속 먹고 다른 거는 먹지 않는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치닫는 그런 다이어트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음식 이제 먹다 보면 막 사람도 좀 이렇게 성격이 막 히스테리컬해지고 사실 그러잖아요.
네. 그게 제가 직접 경험을 했는데 제가 한 뭐 3, 4년 전에 다이어트를 심하게 해서 몸무게가 막 55kg 정도 가다가 47kg까지 빼본 적이 있어요.
어머,
네. 많이 뺐는데 아니 47kg까지 딱 빼니까 일단은 혈색이 안 좋아져요.
누구나 다 50kg 이상은 나가는 거 아니야?
안색이 안 좋아지고 이게 몸에 체수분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살이 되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예요. 막 주름도 생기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리고 이 음식을 내가 너무 여기도 음식이 있는데 이걸 너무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네.
이거를 참아야 하니까 굉장히 예민해져요, 사람이. 그리고 신경질적으로 되고.
음,
그럼요.
네, 그래서 아, 이거 먹고 싶은데 아, 치워버려. 왜 이걸 내 앞에 놔둔 거야? 어? 누가 이거 놔둔 거야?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그래서 막 이걸 놔둔 사람을 오히려 뭐라고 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냥 단순한 굶기 다이어트 그리고 원푸드 다이어트 계속 하고 있고 또 약 같은 거 먹는 분들도 많잖아요.
음, 음, 음. 약이 가장 접하기
다이어트약. 네.
근데
너무 쉬우니까.
쉬우니까 실은.
요즘은 이제
음.
네.
병원도 그래서 그런 그 다이어트를 중심으로 한 클리닉이 굉장히 성업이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너무 이 다이어트를 가지고 좀 산업화하고
그럼요.
네.
상품화하는 경향도 있지 않은가 싶은데 저는 제일 걱정이 왜 청소년들이 한참 성장해야 되는데 이 다이어트에 너무 관심을 가지고 음식을 안 먹고 식습관 나빠지면 그 미래가, 우리 미래가 어떻게 될까 하는
음, 음. 음. 사실
그렇죠.
그런 걱정도 들어요.
그래서 그 지금 젊은 사람들이나 청소년층에서 운동을 할 시간이 별로 없잖아. 요즘
음.
그렇죠.
학교에 막 애들 늦게까지 있고.
운동도 안 하니까.
음.
그러니까 운동할 시간이 별로 없으면서 다이어트 뭐 매스컴에 나오면 다 연예인들 다 막 이리지르니까 그 눈의 잣대가 다 그런 막 꽉 마른 몸이잖아.
네.
요즘에 미의
그게
네.
잣대가.
문제예요.
네.
너무 마른 몸이라서.
그래서 얘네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약을 사서 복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것마저도 하기 힘들면 음식을 아예 안 먹는다든지 이러니까 몸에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 최근에 임신하지 못하는 임신 장애가 생기고 또 일찍 무슨 뭐 막 시력이 너무 나빠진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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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그다음에 이 보통 우리 왜 그 관절염 생기는 거 있잖아요.
음.
나이 들어서 생기는 후천성 뭐 이게 아니라 젊었을 때 이미 여기에 무릎이 너무 막 뼈가 다 삭아지니까 무릎이 너무
음.
음.
나빠지고 그다음에 스트레스 받아 성격 이상해지고 막 이런 증상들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이제 영양이 불균형하니까 어디 한
음,
그렇죠. 네.
군데 성한 데가 없이 되는 건데
음.
음, 음,
요즘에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굉장히 딱 마르고 적당히 보기 좋은 몸매인데도 나는 뚱뚱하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제 친구들도 너 되게 괜찮은데? 몸 되게 뭐 glamorous하고 괜찮은데? 해도 아니야, 나 뚱뚱해. 나 배 봐. 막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뚱뚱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이제 미의 기준이 그냥 마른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좀 막 살이 없는 그런 깡마른 게 예쁘다라는 그런 어떤 미의 기준이 생기다 보니까 너도 나도 그냥 뭐 옷 사이즈도 뭐 젊은 여성들도 사서 사이즈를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잖아요.
네. 너무 마른 거. 깡 마른 거. <laughs> 네. 네. 음. 그쵸.
저희 같은 사람들은 진짜 거기에 들이댈 수가 없어.
웬일이야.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이상적인 사이즈는 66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너무 이제 마른 몸매에 대한 이제 미의 기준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저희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좀 통통하면 이제 복스럽다.
음.
또 이렇게
그래, 부잣집 맏며느리
그거 안 좋아해요.
네네
그런 얘기.
같다.
그리고 또
<laughs> 네.
시집 잘 가겠다.
네네 또 남자들도 약간 이렇게 배 나오면
막 그랬잖아. 음.
네.
사장님 풍이라고 그러고
네.
인격이라 그랬었어요,
인격.
그게 인격
네.
예전에.
맞아요.
네.
인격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지나칠 정도, 그게 뭐 좋은 건 아니겠지만 지금은 지나칠 정도로 우리가 그냥 빼빼 마른 게 예쁘다라고 지금 가치 기준이 바뀐 게 문제인 것 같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던 바비 인형 있죠.
응, 응.
네.
그 바비 인형 신체 사이즈 혹시 아세요?
어, 알아요.
그게
얼마예요?
뭐 30, 33, 31, 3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가슴은 36.
36?
이렇게 큰 거예요. 그리고 허리는 18.
맞아요. <laughs> 뭐 개미허리잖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한 남자들이 웬만해서 한 손에 쫙 잡힐 정도로, 그리고 엉덩이 사이즈는 뭐 33 뭐 이렇게 해서 36, 18 이렇게 몸매 이렇게 되는 거를
<laughs> 음. 네네. 어.
지금 그 인형 이제 안
그렇죠.
어렸을
만들고 이제 맞아.
음.
때부터 그걸 가지고 놀다 보니까 아름다운 여성들의 몸매는 이래야 돼라고 네, 생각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서양 중심적으로 그렇게 눈은 이렇게 쌍꺼풀 있어야 되고 허리는 쏙 들어가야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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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먹은 얼굴은 뭐 요만하고 뭐 눈은 뭐 그 얼굴의 반을 차지하고 그런 기준이
음.
사실은 어떻게 따지고 보면 그게 뭐 사람이 만약에 그렇다고 기형이에요.
있었죠. 너무 이상한 거죠.
그 미스 코리아에 나오는 대부분도
아,
네.
기형이에요.
그러나?
네, 그래서
<laughs>
그런데
그 기준이 너무 서구 중심이어서
네.
예.
동양인에게는 살짝 안 맞아요.
아우, 그런데 나는 옛날부터 나 별명이 미제다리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한국형이 아닌 거지.
<laughs> 네. 근데 요즘에는 이게 너무 서구적이고 몸매 자체가 기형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 인형도 동양인 인형, 약간 배
응, 응. 인형도 어,
네.
나온 인형, 키 작은 인형 이렇게 종류를 다양하게 만든대요.
그 레블리 인형이라고 요즘에 새로운 인형이 나와요.
네.
미에 대한 기준을 좀 이렇게 통통한 사람도 예쁘게 사진도 찍고 작품도 하고 그러면 인식이 바뀌어질 텐데 지금 텔레비전에 나오는 모든 연예인들은 젊은 층은 너무 날씬해.
음.
살이 너무 없으니까 문제지.
그런데 참, 예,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누구나 다 날씬해야지만이 뭐 이성으로부터 그 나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 사실 그건 아니에요. 살이 있어도 사실 매력적인 사람 참 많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어떤 사람은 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 쟤 너무 섹시하다 이런 것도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 기준이었으면 좋겠어, 진짜.
어, 어, 어,
제가 아는 작가 중에는 좀 이렇게 통통한 몸매를 계속 조형물로 하는 작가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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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 작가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오, 근데 정말,
<laughs>
나 이거 보니까 아니 정말 훈훈하면서 이렇게 편안해 보일 수가
<laughs> 정말 퉁퉁하다. <laughs> 네.
그러니까
없잖아요.
네.
편안한 느낌을 주잖아요.
예?
여유가 있어 보이네요, 사람이.
네, 그러니까 좀 자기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 건지 뭐 각자 선택이긴 하겠지만
네.
음,
귀엽네요, 또.
전부 너무 마르지 않아도 좋은 면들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또 요즘에 현대인들이 너무 바쁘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맨날 야근하고 뭐 근데 또 야근하다 보니까 또 배고프니까 늦게 먹을 수밖에 없고 식생활 불균형이 찾아오면서 운동할 시간이 없게 되니까 건강을 확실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되는 것
야식 먹고, 네.
맞아요.
같아요. 그래서 제 친구도 회사에서 일하다가 점심 간단히 먹고 또 짬을 내서 운동을 하고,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이 다이어트 외적인 아름다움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자기 건강을 위해서 요즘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꽤 많거든요.
실은 건강 그 설문조사해서 다이어트하는 이유 이런 걸 보면 사실은 건강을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한 그 경우가 제일 많아요.
음. 건강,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제일 바람직한 다이어트의 시작 기초인 것 같아요.
사실은. 어,
그렇죠.
네.
일단 그 요즘 왜 비만 중에서 이렇게 아까 얘기는 우리가 했지만 이제 복부 비만이나 이런 게 위험하다
네.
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성인병에 이제 주범들이 많으니까 조금만 움직이고 하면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예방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다이어트를 좀 건강한 방식으로 이제 건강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사실은 젊은 층에 너무 이제 외모를
사실 뭐 고지혈증, 뭐 고혈압 이런 거 오는.
네. <laughs> 네.
목표로 해서 다이어트하고 뭐 약물에 또 심지어는 막 수술까지 하고 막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좀 이렇게 우리 이제 텔레비전 화면에 통통한 사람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그 개그맨들은 얼마나 통통한 사람들 많이 인기 있어요.
네. 그러게요. 특히 이제 몇몇 이제 여성 개그우먼들 나오고 그러면은
또 남자 몇 명.
네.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귀엽고. 그래서 아, 이렇게 통통해도 예쁘다 이런 거를 미디어가 좀 많이 확산하면 좀 인식이 바뀌겠지.
어. 어.
맞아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그 젊은 사람들이 물론 건강한 다이어트 사실은 최고죠.
네.
그런데 그걸 못하는 이유.
왜?
짧은 시간에 빨리 빼야 되는 거예요.
맞아.
시간이
금방 효과를 얻으려고
예를
없잖아요, 요즘
하니까.
들자면 좀 미리부터 사실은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지 제일 그 다이어트 때 힘든 거 요요현상 오는 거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렇죠. 네.
그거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사실은 장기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우나? 갑자기 나 열흘 뒤에 수영장 가야 되나? 비키니 입어야 돼. <gasps> 일주일 이상 물만 먹고 산다든지.
특히 이제 이런
맞아요.
음.
여름철에 비키니 입기 위해서 다이어트 열심히 하잖아요.
어.
근데 제가 아는 분은 그 이제 미술하시는 분인데
네.
음.
당뇨가 있으셔요. 근데 매일 아침 이제 전날 이렇게 과음을 하거나 하는 걸 측정을 해서 항상 산을 몇 바퀴씩 도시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관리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건강을 위해서 약간의 다이어트와 이제 자기 어떤 그 운동 관리 이런 거 하는 거는 좋은 모습인 것 같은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너무 그냥 날씬해진, 너도나 똑같은 사이즈로 날씬해지려고 하는 그런 다이어트는 좀 없어져야 되겠죠.
음. 네. 네.
네.
네.
저는 제가 몸 관리를 했을 때 가장 저한테 좋은 건 뭐냐면 걸어 다닐 때든지 이럴 때 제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 좀 살집이 있고 제가 옷도 좀 잘 살이 쪘을 때 옷도 좀 안 맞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오히려 저는 막 그럴 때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야. 막 아, 옷도 안 맞고 어떡하지?
음.
막 걸음도 잘 막 배를 이렇게 구부리고 걷는 거야.
음. <laughs> 네.
이거 안 보이게 하려고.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 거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나면 왠지 자신감
자신감.
음.
이런 것 때문에 하긴 하는데 그 기준이 너무 가혹하다라는 게 제 불만이라는 거지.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옷도 너무 작게 나오잖아요. 요즘 옷 정말 네 정말 "66 주세요."
그러게요. 옷 사러 가면 괜히 우울하고. <laughs>
하면은 괜히 내가 뭔가 좀 게으른 것 같고 좀 약간 뚱뚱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문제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 그거 문제야.
음.
뚱뚱하다라는 것은 이제 부정적인 아까 뭐 게으르다 뭐 여러 가지 그렇게 이제 인식이 고정화되니까 이제 문제인데 저희 이제 집안에 엄마 체질과 아빠 체질을 닮은 이제 친척 조카들이 있는데 얘는 아무리 노력해도 그 체형 자체가 달라요.
네. 음.
그런데 꼭 동생하고 비교가 되거든. 그래서 그 굉장히 한동안 우울해하고 그랬는데 정말 그 친구 이렇게 뭐 자기 운동하고 그러면은 건강미가 또 동생 못지않게 예쁜 면이 있거든.
어. 음. 음.
근데 사람들은 어머, 넌 동생하고 다르다. 항상 그렇게 얘기하니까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더라고요.
음. 그 "넌 살 좀 빼라." 또는 "너 뱃살 나온 것 같은데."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듣는 사람에게는 정말 큰 상처로 다가오거든요.
저 얼굴 좋아졌어요. 이 소리 들으면 너무 속상해.
<laughs>
근데 저는
<laughs>
네 맞아요.
실제로 살이 좀 찌면 다 예뻐졌다고는 하더라.
음.
아니 왜 이렇게 예뻐졌어?
음. 음.
이러는데 나는 치, 뭐 예쁘긴 뭐 예뻐. 배는 불룩 나왔는데 나는 뭐 이렇게 되죠.
아니야. 지금은 사실은 말랐어요.
음.
근데 이게 사람 몸매가 풍선이 아닌 이상엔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자꾸 너무 다이어트가 환상을 심어주는 것 같아.
네.
예전에 왜 우리 여자 연예인 다이어트 운동하고 식이로 해서 굉장히 많이 뺐다 그랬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지방
수술 받은 거.
수술해서 <laughs> 네.
흡입했던 그런 경우도 나오는데 사람들에게 다이어트를 하면 막 이렇게 확 줄어들 수 있다라는 그거는 좀 환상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게 환상을 광고에서 요즘에
환상을 심어주는 거죠.
홈쇼핑 지금 대단합니다.
음.
다이어트 제품 광고. 거기에 나왔을 때 그 왜 CG 이렇게 나올 때 보면 여자가 다 근데 그 줄자 있잖아요.
네네, 몸매나 뭐 이런 게.
줄자로 허리를 싹 묶어놨는데 요만해.
28은 아니더라도 23, 24 이렇게 생각을
네.
그런 환상이 자꾸 보여지는 거지.
하죠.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는 그런 이제 모델들 너무 이제 기준이야 마른 모델 출연 금지도 시키고 또 이렇게 그런 이제 그 화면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조정한 경우는 그렇게 했다라는 것을 표현하도록 그걸 의무화하고 이런 그 미의 기준을 좀 이렇게 완화시키는, 아니 너무 이제 날씬한 좀 이렇게 이제 빼빼 마른 사람이 이제 중심이 아니라는 거를 인식을 바꾸는 노력을 많이 하는데, 네,
네. 예, 조금씩 조금씩
많이 지금
우리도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바뀌어지긴
좀 그런 걸 좀 바뀌었으면
네.
하고 있는 것
좋겠어요.
근데 정말
네.
같지만
깡마른 모델은 어느 체질량 지수가 어느 정도 미만이면 런웨이에 서지 못하도록
음.
요즘엔
하는, 네, 그렇게 인식을
그렇죠.
못해요. 그리고 건강검진 어느 나라는 뭐 이태리인가 어느 나라는 건강검진 그 받은
하고 있죠.
음.
그 경험이 있어야지만이 무대에 설 수 있고 내가 지금 건강하다는 거가 인증이 되어야지만이 거기 함께 출연을 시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마르든 퉁퉁하든 좀 이제 건강하냐 안 하냐가 제일 중요하죠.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좀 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
음.
나 알아.
좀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렇게 했어요. 전 아침에 일어나면 꼭 뭘 좀 먹어요, 바로. 근데 그 먹는 거를 좀 달달한 걸 먹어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달달한 걸 딱 들어가는
아침에 달달한 거 먹고 또 <laughs> 네.
달달한 걸 딱 먹, 기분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몰라.
네.
아.
너무 다이어트를 막 철저하게 하잖아요. 그럼 스트레스 받아서 지속을 못 해. 그래서 저는 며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어느 날 이게 먹고 싶어? 그럼 저 그거 아무리 살찌고 뭐 칼로리 높은 거라도 저는 먹어요.
먹어요. 네.
음.
먹고 아, 잘 먹었다 이렇게 하고
네.
즐거운 마음으로.
네, 또 내일부터 열심히 하지 뭐.
네. 저도 굶지 않는 다이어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한 가지 음식에 집중하는 거는 다른 영양소를 너무 섭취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좀 배제를 하고요.
음.
아침, 점심, 저녁을 꼬박꼬박 챙겨 먹되 약간 좀 소량으로 먹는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요. 다이어트가 이제 다이어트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제 좋게 활용할 수도 있고 또 너무 이제 우리가 외모를 관리하기 위해서만 쓴다고 하면 그게
네.
네.
오히려 이제 병이 되고 화를 부를 수도 있는 것 같으네요. 네.
네. 그럼 우리 오늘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한 줄 수다로 오늘 좀 나온
네.
음.
얘기를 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어찌됐든 내 몸을 사랑하자. 그게 뭐 다이어트를 하든 안 하든 정확한 이제 건강 상식을 알고 내 몸을 사랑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내 몸을 사랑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게 너무 좋지. 내 몸을 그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그렇게 막 굶고 막 갑자기 약 먹고 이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그렇죠.
학대잖아요.
실은.
그렇죠.
네.
혹사하는 거죠, 몸을요.
네, 네네.
얼마나 불쌍해, 내 몸이. 맞습니다. 그거 내 몸을 사랑하자.
네.
저는 다이어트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음.
오랜 시간을 두고 조금 더 건강하게 드시고 또 즐거운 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이 내가 원하던 그 몸으로 바뀌어 있는 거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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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레이스를 해라.
네.
네, 네.
<laughs> 저는 다이어트 참 좋죠.
네, 좋습니다.
뭐 외모도 가꾸고 건강도 가꿀 수 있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최고야. 건강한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자.
네, 건강하게.
그런데 이 다이어트 잘못하면 다이가 돼요.
<laughs> DIET에서 T 넣으면은
아, 맞아.
네,
다이.
다이에요. <laughs> 죽어요.
네.
네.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어떤 목표점에 가는 게 죽음으로 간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끔찍한 일이잖아요.
네, 그렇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된다고요. 막 뼈가 다 구멍이 숭숭 난다든지 이거 심각한 거예요.
음.
다이어트 정말 건강한 다이어트로 또 일상이 즐겁고
네.
네.
늘 미소가 따르는 그런 일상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 그럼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다도 너무 즐겁고 유익했습니다.
네. 네, 저는 너무 유익했습니다.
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